하늘이 열리고 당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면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이 질문은 상상이 아니라 실제 역사 속 한 사람의 삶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바벨론 강가 포로의 신분으로 살아가던 에스겔 앞에 어느 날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절망의 자리에서도 자신을 드러내시는 분이셨습니다. 그 순간은 에스겔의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에스겔은 그날 평범한 삶에서 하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은 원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전도 제단도 없는 포로의 땅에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모든 사명이 끊어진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멈춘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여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네 생물과 불타는 수레가 나타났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은 질서 없는 혼란이 아니었습니다. 번개 같은 불, 움직이는 바퀴, 살아있는 생물들이 완벽한 조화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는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통치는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포로지에서도 여전히 왕으로 계셨습니다. 사자, 독수리, 소, 인간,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상징했습니다. 사자의 얼굴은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소의 얼굴은 묵묵히 섬기시는 인내를, 독수리의 얼굴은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사람의 얼굴은 우리와 관계 맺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네 얼굴은 하나님이 어느 한 모습으로 제한되지 않는 분임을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습니다. 에스겔은 그 앞에서 경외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보좌 같은 형상 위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은 무지개처럼 빛나며 에스겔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었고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인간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스겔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너를 나의 예언자로 세운다. 하나님은 영광만 보여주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아, 일어서라. 하나님은 두려움에 엎드린 에스겔을 일으키시며 그를 심판의 대상이 아닌 사명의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분명하고도 개인적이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에스겔은 자신이 강한 사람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능력을 보지 않으시고 그의 순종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임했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순종은 완벽함이 아니라 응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순간 에스겔의 삶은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에스겔은 더 이상 포로지의 무력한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 말씀을 맡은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사명은 외롭고 힘든 길이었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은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편안한 자리보다 두려움이 있는 자리에서 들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르실 때 반드시 함께하심을 약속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삶 한가운데서 소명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소명은 두려움 속에서도 시작됩니다.
그분의 뜻을 따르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구독하세요.